가득 채운 귤.
와, 진짜 맛있겠다.
센 불로 귤을 볶아내자 껍질이 까맣게 타면서 단내가 올라옵니다.
지금 TV를 보고 있어요. 우와! 귤을 웍에다가 구워내면 신맛은 나가고 단맛이 올라온대요.
구워 먹는 귤이라니 약간 생소할 수도 있지만 이미 제주도에선 익숙한 방식이죠.
오, 우와. 생활의 달인이라는 TV 프로그램을 보면서 저는 생활의 달인 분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귤에다 열을 가하면 상큼한 맛을 주고 단맛은 가격되면서 귤의 향은 남고 달달한 천연 감미료가 되는
메밀전병 포장해왔던 거, 그리고 김치전, 김치 메밀, 그러니까 메밀 배추전이 맞는 말이겠죠?
맛있게 구운 귤을 믹서에 갈아서 준비하고 짜장면의 기본 감자를 삶아서 합체.
예. 그리고 단무지와 선물 받은 김치.
비주얼만 봤을 땐 약간 낯설어 보이지만 두 재료가 열을 받아서 마치 스프처럼 끓여지는 끈적한 간장과 귤의 조합은 저절로 고개를 끄덕이게 합니다.
단무지는 얼마 전에 시장 갔을 때 만두집에서 포장해 주신 거. 가위로 뚝딱 잘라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짜장이라면 재료와 춘장을 어떤 기름에 볶느냐 하는 것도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는데요.
자.
가을 지나면 단맛이 일품이죠. 기름에다 대추를 넣어서 볶아내어 은근한 풍미를 입히고요. 이제 모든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 70년 경력으로 저울 같은 거 필요 없고 오로지 감으로 춘장을 덩하니 웍에 넣고 먼저 마련해둔 감자와 귤 조합을 볶습니다.
후라이팬에 한 번 더 데워 보았는데,
그리고 여기에 짜장면이라면 반드시 들어가는 다진 양파를 넣어서 골고루 휘휘 저어주면 고소한 맛, 춘장의 짠맛, 재료의 단맛이 한데 어우러진 달인의 짜장면이 되는 것이죠.
박스 상자 안에 냉장 보관, 냉동 보관, 설명이 적혀져 있더라고요.
아우, 진짜 미치겠다 진짜.
<laughs>
내가 할 때까지 쓰러지기 전까지는 할 거야.
오늘은 참기름을 후라이팬에 두르고 한 번 더 데워 보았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또 앞으로는 손님한테 잘해드릴까? 이 마음 갖고 있습니다. 올해 마무리 잘하고 새해에는 복 많이 올 겁니다. 화이팅!
예, 파이팅입니다.
겨울 배추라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서울 마포에 있는 작은 식당에 있습니다.
부추도 안에 들어가 있고
제가 이때까지 다녀본 식당 중에 좀 새우를 가장 잘 쓰는 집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단무지와 함께하니
아주 진하더라고 이제.
새우가 진짜 어떻게 보면 쉬울 것 같은데 그냥 삶은 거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 손님들의 평가는 어떠할까요?
서양 음식인데 우리 입맛에 맞고 느끼하거나 이런 게 별로 없어서 조화가 잘.
굉장히 얇게 팔랑팔랑
저 멀리 스페인에서 건너온 음식인데도 우리 입맛에 딱 맞게 구현해내는 달인. 지글지글 볶아내는 소리 또한 일품이고 바다에서 나온 재료의 본연의 맛을 살리면서 양념과의 밸런스가 압도적이었던 달인의 전통 분야는 바로 감바스였는데요.
부쳐진 전이라서 이렇게 부치기 진짜 힘들 텐데.
뚝배기에서 보글보글 끓으면서 손님상으로 나갔을 때 그냥 먹어도 맛있고 빵에 발라 먹으면 그 또한 별미라 부동의 1위 자리를 내놓지 않은 이 집의 베스트 메뉴였는데요.
달인이라서 그런가 봐요.
중국집 가면 짜장면 옆에는 짬뽕이 있듯이 스페인 요리 좀 드셔본 분들이라면 감바스 가는 길에 영원한 동반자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일단은 맛있는 것이 입안으로 쓱 들어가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오징어와 함께 숙성된 쌀을 소스와 함께 볶아서 해물과 같이 맛있게 익혀서 나오는 바로 이 빠에야가 있는데요.
힐링 힐링. 팔랑팔랑 메밀전과 함께하는 배추전, 배추 부추전.
통 크게 통오징어가 들어간 데다가 밥과 해물의 조화가 저절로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었던 메뉴였죠.
거기 시장에 가면 사모님께서 바로바로
연말이 돼서 조종범 달인을 만나러 식당에 다시 찾아갔는데요.
해달라는 대로 따뜻하게 데워주세요. 이렇게 미리미리 붙여놓는 것도 있지만,
뛰어앉은 손님들이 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 주방에는 여전히 달인 역할로 음식을 만들고 있었으니 힘에 부치지 않으십니까, 달인?
와, 근데 이거 진짜 솜씨가 장난 아닌데요. <laughs> 제가 만약 메밀전 만든다면 아마도 이렇게 얇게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얇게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 한 명을 더 쓰면은 재료를 그만큼 못 써요.
<laughs>
좋은 걸. 내가 한 거를 이제 손님한테 먹고 남기면 알죠. 이게 뭐가 맛이 없는지 아니면 문제가 뭔지 바로 파악할 수 있고, 근데 직원을 쓰면은 일단 그게 안 되잖아요.
저 예전에 친구네 집에 놀러 갔을 때 식탁 위에 저 온다고 해서 친구네 집에서 명절 음식 잔뜩 있었거든요.
사람을 한 명 더 써서 몸이 편할 바에는 차라리 혼자 하면서 좋은 재료와 변치 않는 가격으로 손님을 대하는 게 낫겠다는 달인.
소쿠리 안에.
그런 달인의 짬내나는 노력으로 새로운 감자로 공격한 메뉴가 있었는데요.
제 친구 방이 엄청 좁았어요.
그 전엔 테이블마다 손님들이 오징어나 새우를 손으로 잡고 있었는데 연말에 혜성처럼 인기 상승 중인 메뉴는 해산물 대신 달걀과 고기가 들어간 후에보 브리또.
근데 거실에 말고 주방 위에 식탁 위에 전이 잔뜩 붙여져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제 친구랑 저랑 이제 부모님 두 분 계시니까
빵 위에 올리면 식사로도 와인 안주로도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습니다.
그래서
네, 감바스는 이제 해산물로 하는 거고
갔을 때, 야, 우리 이따가 맥주 한잔 해야 될 거 아니야. 소주도 한잔 하고.
육류 쪽으로 많이 쓰죠.
야, 엄마 아빠 자면 그때 방 안에서 몰래 먹자.
달걀이야 우리가 아는 달걀일 것이고 고기는 어떤 고기를 쓰시나 했는데 야, 저거 돼지 다리 아닙니까?
안주거리 갖고 와야지. 도착하자마자 손댔던 거.
네, 이게 하몽이에요.
이거
그 후레브리또에 들어가는 그 위에 올라가는 고기 있잖아요.
배추전.
이제 슬라이스해서 올리는 거예요.
아하, 하몽이었군요. 근데 하몽을 썰어서 준비하기 전에 먼저 감자를 삶아야 하는데요.
야, 간장 안 갖고?
이때 오븐 밑에서 갑자기 등장한 문어.
응.
문어에서 약간 짠내하고 맛 같은 게 감자 되도록 하거든요.
기다려봐. 부모님 잠든 다음에 그때 간장 갖고 들어올게.
후에보에 이제 감자가 들어가는데 그 감자가 이제 맛을 많이 좌우하긴 하죠.
감자가 후에보 브리또에 들어가는 재료 중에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동시에 맛의 핵심을 쥐고 있어서 문어와 함께 끓여내면서 감자에다 짠맛과 바다향을 입혀내고 이제는 다른 채소 준비합니다.
야, 친구네 집에서 밤새서 새벽 6시까지 정리정돈까지 다 하니까 7시가 돼버린 거야.
양파, 피망, 그리고 스페인 소시지인 초리조를 함께 볶으면서 양파가 어느 정도 투명하게 익었다 싶을 때 옆에 문어와 함께 삶아놓은 감자를 투하.
아침 7시. 그때 얼마나 맛있더라. 조리사.
그렇게 재료들이 뭉치면서 맛이 묻어날 때까지 추방하다가 허브 오일을 듬뿍 넣어서 달궈놓은 팬에다 볶은 재료 넣고 앙증맞은 달걀 2알을 넣어서 보글보글 끓이고 허브 오일 걸러내면 8분 능선을 넘었습니다.
다음날 딱 봤는데 소쿠리를 딱 열었는데 밥상에 아침 먹으라고 깨우는 거예요. 밤새도록 술 다 먹고서 둘이 얼굴 새빨개져가지고 눈 끼익하는 그 전이 밥상 위에 올라가 있는데 어?
그리고 처음에 더 웅장한 돼지다리 하부를 잘라내서 뚝배기 위에다 살살 올려주면 담백함과 풍미 있는 짠맛이 일품인 후에브 브리또 완성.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제 친구는 엄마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 속 가득 따놨는데 소쿠리 안에
다 같이 보던 독특해진 시각의 저녁 영업이 미처 시작하기 전에 달인 앞으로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군요.
반이 없어진 거예요. 동그랑땡, 김치 찐만두, 고기 찐만두, 요 배추전, 그리고 또 저 꼬치, 산적꼬치, 그리고 또
오늘은 바로 달인이 요리한 지 20주년이 되는 날.
오징어 튀김 이렇게 해서
생일은 아니지만 케이크에 촛불도 붙였으니 눈을 감고 나름의 소망 소원도 빌어보는데요.
있는데 어떻게 된 일이에요? 반이 없어졌다고요.
감사합니다. 그 소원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찾아뵈었습니다.
<laughs> 작은 방부터 뒤지기
2020년
대한민국 10대 맛의 달인으로 선정되셨습니다.
시작한
진짜요?
제 가방으로 딱 이렇게 가려놨거든요.
예, 아유,
먹다만 술병을.
이런 걸 봤네, 제가 진짜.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20년 버티기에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그게 뭘까요?
제 친구는 저랑 아침에 웃음 참고선 밥 먹는데 왜 이렇게 행복해 보이냐요.
가족이 있으니까 편한 것 같아요. 가족을 위해서 또 요리를 하고 또 이제 그것도 재미 느끼고 그러니까 또 계속 하게 되는 것 같네요.
아, 저 친구를 오랜만에 만나서 그러니까
좋은 아빠, 좋은 남편 되기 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제 친구는 아, 나도 친구를 오랜만에 만나서
책임감 있게 살아오고 요리했던 시간들, 그 시간들을 고단했다고 쓰고 행복했다고 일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있잖아요, 완전. 반갑구만, 반가워. 왜냐면 그때 이제 명절 지나기 전에 제 친구네 집에 먼저 들렸다가 저희 집에 가기로 한 날이었거든요.
대구 연탄불고기 1세대 아시고요. 대구 사람들의 영혼을 깨우는 맛.
저를 바래다 준다고.
이번에 만날 10대 맛의 달인. 대구는 물론이요, 전국의 그 명성을 떨친 역사와 전통의 주인공.
아,
아직 오픈 안 했네.
근데 제천 집에, 본 고향 집에 가보니까
아, 카시노.
그 뭐란 말 해야 돼?
일단 좀 들어가서 차나 좀 잡수자.
오뎅 안에다가 청양고추를 넣고 오약맛을 넣고 이렇게 해서 아빠가 또 해병대 출신이라고 또 아우 거기다가 또 해병대 그 배지 모양 그거를 꼬지를 만들어가지고 퓨전하게 만든다고.
추억에 깃든 연탄불 위에 간장 양념에 촉촉하게 재워진 돼지갈비를 그릇에 구워서 불향 제대로 익힌 연탄불고기. 불향이 장난 아니에요.
그걸로 전 무치고 앉아있고.
입에 넣는 순간
근데 저희 집이랑 저기 서울식이랑 그러니까 충청도식이랑은 충청도 서울식하고는 정말 구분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이때까지 먹었던 인생 불고기는 북창동의 뒷골목이었는데 이제 바뀌었어요.
꼬지전 하는 거, 산적
대구 바로 이 집이에요.
전 부치는 게 무엇이 들어가는지 딱 보여요.
이봉식 셰프의 인생 불고기를 바꿔놓은 놀라운 맛은 물론이요.
어느 지역 방식 스타일인지 딱 보이더라고요.
이 간장 양념 자체로 구워서 먹는 건 진짜 깔끔하고 맛있네요.
달인의 매력이 깃든 날 간장 양념에
아무래도 원산지에서 나오는 게 가격 대비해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를 생각했을 때.
고기 굽는 시간 말고는 하루 종일 지켜야 한다는 비법을 품은 신비한 알록달록.
그러니까 지금까지 정이었습니다. <laughs>